지금 저의 기본 스펙은 백칠십에 오십 점 삼 킬로그램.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해요.
음.
스트레스를 받으면 먹는 걸로 풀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다이어트를 하게 된 거죠. 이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뭐든지 다 먹어도 된다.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는다. 훨씬 더 부담 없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그런 거 뭐라 그러지? 유진이요?
유지어터.
유지어터 김나영입니다. 아, 오늘은 그 굉장히 많은 분들이 되게 오랫동안 저한테 물어봐 주셨던 관리법 뭐 이런 거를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아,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딱히 어떤 방법이 있지? 라고 생각했을 때 뭔가 이거다! 하고 알려드릴 만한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자세히 생각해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관리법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저의 기본 스펙은 백칠십에 오십 점 삼 킬로그램. 제가 그 살이 쪘던 시기가 임신기간 제외하고 한 두 번 정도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제가 그때 젖소부인으로 불렸어요. <laughs> 진짜로. 중삼 요때부터 갑자기 겨울방학이 지나고 나서 그 막 이 차 성징이 되면서부터 되게 굴곡 있는 몸매가 막 된 거예요.
네. 응, 응. 네.
볼도 막 이렇게 되고 교복 스커트가 막 너무 꽉 끼고 막 터지고 막.
여기 단추 잠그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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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또 한 번 살이 쪘던 그 시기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시트콤 찍을 때였어요. 몽땅 내 사랑이라고 엠비씨에서 찍었던 건데, 근데 제가 그때 좀 마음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좀 살이 좀 올랐어요. 저도 모르게.
음,
그래서 그때 한 육십 킬로그램? 그때 박미선 언니가 같이 출연했었는데 박미선 언니가 저 보고 나영아 너 살 빼야겠다 그랬었어요.
음,
그런 정도로 갑자기 쪘어요.
음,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너무 우울하고 할 게 없고 하니까 계속 뭘 시켜 먹는 거예요.
음.
그때 저의 스타일리스트를 하셨던 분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분인데 저한테 그렇게 말했어요. 너 이렇게 살이 계속 찌고 하면 나는 너 스타일리스트 못 해준다. 그 말이 너무 좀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정신을 좀 번쩍 들고, 아, 관리해야겠다. 이렇게 나를 놓아버리면 안 되겠다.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고 나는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게 있는데 내가 진짜 이렇게 놓아버리고 살면 안 되겠다 라는 마음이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된 거죠. 그 두 번 말고는 그냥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양이 되게 궁금하대요. 네.
양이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하고 대학 되면서 이제 살이 막 빼고 싶잖아요. 그때 했던 방법인데 지금도, 지금까지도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기본으로 깔려 있어요. 뭘 살을 빼려고 해서 특별한 거를 찾아 먹지 않는다. 그래서 저도 그런 거 해봤죠. 원푸드 다이어트, 뻥튀기 다이어트도 해보고 막 그런 것도 해봤죠.
그, 음.
근데 이제 특별한 거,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근데 다 해봤는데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것만 계속 먹고 사는 거라든지 뭐 그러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거예요. 난 이것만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가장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가지고 가는 생각은 뭐든지 다 먹어도 된다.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는다. 그러나 양을 반으로 줄인다. 그거가 저의 어떤 기본 철칙이에요.
음.
튀긴 거는 먹으면 안 돼. 단 거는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제한을 두기 시작하면 튀긴 게 그때부터 너무 먹고 싶어. 아, 단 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우 너무 먹고 싶어. 이렇게 들거든요. 그러니까 튀긴 거, 단 거 다 먹어도 돼. 그런데 내가 먹던 것에 반만 먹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훨씬 더 부담 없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그게 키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저의 철칙은 저녁 식사 이후, 그러니까 일곱 시 정도. 전 저녁 식사를 좀 빨리 하는 편이에요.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 저녁 식사를 한 후에 거의 한 일곱 시부터는 아무것도 먹지 않아요. 야식을 먹으면 아침에 저는 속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난 잠들었는데 그럼 내 위도 같이 쉬어야 되는데 내 위는 내가 먹은 것 때문에 밤새도록 얘는 일을 하는구나. 너무 불쌍하잖아요. <laughs> 그렇게 나를 좀 아끼는 마음을 가지면 야식을 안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진정으로 나를 아낀다면 당장의 배고픔을 채우는 것보다 내 위가 밤에 잘 쉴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그것이 진정으로 나를 위한 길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위장으로 태어나고 싶네요.
어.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데.
근데 이게 처음만 어렵지 조금만 습관이 들잖아요. 밤에 배가 고픈 그 횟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일찍 자세요. 그냥. 저는 보통 아홉 시쯤에는 누워요. <laughs> 그리고 일찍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게 그럼 피부에도 되게 좋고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잠을 많이 자는 거가 다이어트에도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는 동안 그 체지방을 분해를 한대요. 그리고 최근에는 육식을 진짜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일부러. 나이가 들수록 근손실을 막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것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고기 안심, 닭 안심, 진짜 매 끼니마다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그 말이 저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사람의 위는 발바닥만 하대요. 근데 이렇게 발바닥만한데 그동안 우리 발바닥보다 좀 더 너무 먹었잖아요. 더 먹고 싶을 때는 나의 발바닥을 생각하는 거예요.
음, 다음으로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 게 평소에 어떤 운동을 하느냐. 네.
아... 전 예전에 그 필라테스를 진짜 오래 했었거든요. 너무 한 운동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새로운 거를 좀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에 이제 필라테스는 하지 않아요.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운동은 밸런스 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양쪽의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그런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런 거 좀 사놨어요. 매트랑 밸런스 볼이랑 폼 롤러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서 그냥 이렇게 뭉친 근육 같은 거 이렇게 풀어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조금 몸이 살짝 무겁다? 어, 옷이 조금 꽉 끼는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저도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일단 아침 공복에 걷기를 좀 해요. 절대 빠르게 걷지 않아요. 땀이 날 정도로 살짝 걷는 정도? 네, 그런 정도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산책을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저녁에. 나는 이게 살을 빼기 위한 산책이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사람도 보고 차도 보고 뭐 가게 윈도우 쇼핑도 하고 막 그렇게 그런 느낌의 걸음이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방법들 있죠. 반으로 먹는다, 일곱 시 이후에 안 먹는다, 산책을 한다, 이런 것들이 롱런 할 수 있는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음.
체중을 매일 체크하는 것이 어울리지 않아요.
음.
왜냐면 오랫동안 해서 승부를 보는 건데 아, 왜 안 빠지지? 왜 안 빠지지? 하고 매일매일 성적표를 받아보면 공부할 맛이 안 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체중계를 매일 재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치아 교정? <laughs>
아, 치아 교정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치아 교정을 하면은 다이어트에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 먹을 거 있을 때 이걸 빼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사람들 있을 때서 빼는 게 좀 너무 귀찮잖아요. 그리고 좀 창피하고 지저분해 보이고 막 이래가지고 좀 안 먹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치아 교정 같은 거 <laughs> 해도 좀 다이어트에 유리하겠다.
그 커뮤니티에 제가 올려가지고 질문들을 좀 많이 남겨주셨어요.
네.
네.
어, 그거를 한번 좀 사연을 읽고 좀 소개를 좀 할까요?
음. 네.
디제이처럼?
네.
왜냐면 디제이 섭외를 들어와도 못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좀 꿈을 좀 풀어볼까요? 어, 오늘 그 청취자 여러분들이 사연을 좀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복근은 원래 있는 건가요?
복근 운동법을 너무 원하세요.
아, 음, 아, 저는 막, 막 복근이 있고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허리가 약간 긴 체형이라서 배 쪽에 살이 잘 안 붙는 체형인 것 같아요. 이제 살짝 붙는다고 느끼면 기분이 너무 나빠요. 그렇게 배가 붙으면 약간 야금야금 붙어서 떨어지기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금야금 붙을 때 저도 야금야금 관리를 좀 해주는 <laughs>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복에 아침에 뛰지 않고 땀이 날 정도로 걸어주는 것을 매일매일 해주는 편이에요. 또 그 시즌에 먹는 양을 또 반으로 좀 줄여주고, 복근 운동을 막 이렇게 따로 한다거나 하지는 않아요. 저도 운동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뭐 전 이제 플랭크 같은 거, 뭔가 이제 배에도 좋지만 그게 완전 전신 운동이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매일매일 하면서 십 초씩, 오 초씩 이렇게 늘려나가는 그런 재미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플랭크 추천을 합니다. 아, 외식할 때 아까워도 남기고 오냐고, 배부르면. 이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남기고 오셔야 됩니다. 그 남은 음식이 더 아까워요? 아니면 여러분이 더 아까워요? 여러분이 더 아깝잖아요. 이렇게 <laughs> 가치를 잘 따져보시면 돼요. 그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 위는 발바닥만 하다. 난 발바닥만큼 이미 먹었어요. 여러분, 남기고 오시는 것이 맞습니다. 아.
유튜브 찍을 때 조금 드시죠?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유튜브 찍을 때요.
<laughs>
근데 사실 그냥 걸었어 같은 거 할 때는 조금 시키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러 군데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 둘이 소화할 수 있는 양 정도를 시키고 다음 코스로 가고 뭐 요렇게 하는 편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날은 또 맛있어요. <laughs> 아기 낳고 체중 감량 어떻게 하셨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그 아기 낳고 체중 감량이 진짜 어려워요. 사실은 진짜로. 그리고 저도 워낙 좀 평소에도 관리를 잘 했었고 했기 때문에 쉽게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딱 제 몸무게로 돌아오는데 저는 딱 일 년 걸렸어요. 이거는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무리해서 살을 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영 언니가 일 년 걸린다고 했어. 오케이, 일 년이야. 이거를 마음속에 생각하시고 일 년을 목표로 원래로 돌아가는 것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모유수유 할 때는 많이 먹고 모유수유 끝난 다음부터 아주 천천히 천천히 내 몸의 상황을 보면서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막 식후에 단 거 땡길 때 있으면 어떻게 하세요?
아!
네.
식후에 땡길 때가 있어요.
음.
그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서 뭐 생리하기 전 뭐 요럴 때 단 거가 너무 땡기더라고요.
음.
그럴 때는 먹어요. 그냥 초콜릿 사서 냉장고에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고 초콜릿도 막 먹어요. 아, 그럼 내가 아 내가 이런 날인가 보다 하고 먹어주는 거죠.
네.
군것질도 하고 싶으면 하세요.
음.
그러나 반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배가 고픈 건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진짜 배고픔인지 아니면 정신적인 허기인 것인지.
음.
우리는 대부분 가짜 배고픔에 속고 있다. 갈증을 배고픔으로 느끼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대요. 물을 일단 한번 마셔보시고 그러면 배고픔이 없어질 거예요. 근데 여전히 배고프다. 아, 그러면 배고픈 건데.
그럴 때는 또 밥만 먹어.
어, 그럴 때는 또 뭐 먹으면 되죠.
삼십 대 이후로 폭식, 폭음하고 온종일 퍼질러 누워본 적 없는지.
제가 술을 예전에는 되게 잘 먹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 술을 진짜 잘 못 먹게 됐어요. 그래서 와인 뭐 한두 잔 정도 마시면 너무 기분 좋게 취해버려요. 근데 최근에 진짜 제가 무슨 제가 뭐에 씌었는지 그날 이상하게 술을 좀 많이 먹고 그 다음날 저 링거를 맞으러 갔었어요. 너무 창피하더라. 링거 맞으러 갔는데. 무슨 일 때문에 오셨나? 아, <laughs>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
야식으로 뭐가 먹고 싶을 때 드시는 음식은 절대 안 먹는다고 하면 미워할 거예요.
야식으로, 야식을 진짜 안 먹기는 하는데, 아, 야식은 진짜 안 먹어요. 정말.
네.
안 먹는데, <laughs> 정말 뭐가 먹고 싶다.
미워할 거예요.
정말 참을 수 없다. 뭐 이럴 때는 견과류.
진짜 미워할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안 좋다 하더라고. 밤에 견과류 먹는 것도.
음, 이왕 안 좋은 거 더 안 좋은 거 먹으면 안 될까요?
그래.
<laughs> 탄수화물 얼마나 드세요? 절대 탄수화물 안 먹을 몸매인데 영상 보면 꽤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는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해요.
음.
탄수화물에서 인생의 행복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탄수화물로만 배를 채우면 이건 안 된다라는 마음이 좀 있는 거죠. 어, 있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단백질을 같이 먹어야 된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런 마음만으로도 조금 조절이 되니까.
그냥 나영님 식탐이 없으신 것 같아요. 맞죠? 스트레스 받으면 먹는 걸로 풀거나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시절을 다 겪고 나서 그것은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죠. 명상. 명상하는 걸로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 것 같아요.
애들 하원 후에 간식 챙겨줄 때 참기가 너무 어려워요. 언니는 애들 간식 챙겨줄 때 어떻게 참으시나요?
하원 후에 아이들 간식을 챙겨줄 때 참기가 힘드시다고요.
음.
아, 근데 저도 좀 그런 거는 있어요. 왜냐면 애, 애가 뭘 먹을 때 나도 그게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 입만 한 입만을 해요.
음.
그럼 아이들 너무 싫어하죠. 엄마도 시켜! 엄마도 먹어! 엄마도 하나 사면 되잖아. 왜 맨날 한 입만 달라고 그래? <laughs> 그러면서 안 줘요. 그런 것이 저한테 좀 오히려 도움이 좀 되죠. <laughs>
커피는 아메리카노만 드시는지, 달달한 커피도 드시는지.
아, 저 달달한 커피 마실 때 있어요. 뭔가 그 바닐라 라떼라든지 뭐 카페 모카 이런 거 좋아할 때도 있는데 단 음료수를 많이 못 마시더라고요. 갈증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마시는데 아메리카노도 많이 마시면 속이 좀 아파요. 가끔씩 먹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먹는 것도 언제 한번 식단을 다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주일 식단으로 해가지고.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한 습관 들이기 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좋은 습관으로 건강하게, 건강한 멘탈로 지내도록 합시다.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진짜 오랜만에 체중을 재서 쿠팡 와우로 도착한 거예요. 어, 나 육 점 사 킬로그램인데요? 도대체 나 왜 육 점 사 킬로그램야? 아기예요? <laughs> 아, 여기서 재보자, 여기. 나 십삼 킬로그램예요? <laughs> 아, 나 살쪘네. 나 초등학생이에요? 여기서 재보자. 어, 기분 되게 좋다, 여기서. 오십 점 칠이에요? 이상하다. 저 이거 다 빼볼게요. <laughs> 뭔지 알죠? 오십 점 사.
십 년째 사십구 킬로그램 이런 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왜 오십 점 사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때 좀 밀걸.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오십 점 삼! 오십 점 삼! 오십 점 삼.
아, 원피스가 삼백 그램.
아, 원피스 빼주세요.
네.
삼백 그램.
<laughs> 네.